콩콩콩콩콩콩콩콩콩. 뽀드드드 콩콩콩콩 뽀드드드 콩콩콩. 아기 펭귄이 눈밭에서 발도장 찍기 놀이를 해요. 쭈루루룩 슝슝슝슝 쭈루루룩 슝슝슝. 눈에서 미끄럼 놀이도 하고요. 뽀드드드 콩콩콩콩 뽀드드드 콩콩콩. 눈이 오는 날이면 신나고 즐거워요. 쭈루루룩 슝슝슝슝 쭈루루룩 슝슝슝. 아기 펭귄은 놀기 바빠요. 뽀드드드 콩콩콩콩 뽀드드드 콩콩콩. 자, 내가 간다. 쭈루루룩 슝슝슝슝 쭈루루룩 슝슝슝. 펭귄아, 그렇게 빨리 가면 위험해. 꽈당 꽈당 콩콩콩콩 꽈당 꽈당 콩콩콩. 저런, 돌멩이에 부딪혔어요. 꽈당 꽈당 콩콩콩콩 꽈당 꽈당 콩콩콩. 아기 펭귄아, 괜찮아? 아기 펭귄은 고개를 흔들어요. 그리고 <laughs> 으앙! 울음을 터뜨려요. 아기 펭귄아, 많이 아파? <laughs> 으앙! 아기 펭귄아, 내가 도와줄게. 어디가 아픈지 이야기해줄래? 응? 엉엉엉엉 아파요. 내가 왔어 도와줄게. 후후후후 아프지. 반창고 붙여줄게. 토닥토닥 괜찮아. 내가 내가 안아줄게. 자, 이제 괜찮아요. 어? 이제 아프지 않은 것 같아요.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이제 아프지 않아요. 후! 뽀드드드 콩콩콩콩 뽀드드드 콩콩콩. 다시 눈밭에서 즐겁게 놀아요. 쭈루루룩 슝슝슝슝 쭈루루룩 슝슝슝. 미끄럼놀이 너무 재미있어요. 뽀드드드 콩콩콩콩 뽀드드드 콩콩콩. 나랑 같이 놀아요. 같이 놀아요. 쭈루루룩 슝슝슝슝 쭈루루룩 슝슝슝. 함께 놀면 더 재미있어요.
오드드드 콩콩콩콩 아기 펭귄 눈 오는 날 신나게 놀아요. 주르르륵 슝슝슝슝 아기 펭귄 눈밭에서 미끄럼 타지요. 꽈당꽈당 아이 아파 아기 펭귄 돌멩이에 쾅 부딪혔어요. 누가 누가 펭귄을 도와줄 수 있을까? 엉엉엉엉 아파요. 내가 왔어 도와줄게. 호호호호 아프지. 반창고 붙여줄게. 토닥토닥 괜찮아. 내가 내가 안아줄게. 자, 이제 괜찮아요.